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앞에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바벨론 포로 생활을 지내고 돌아온 이스라엘에게 그 주어진 현실은 굉장히 참혹했습니다. 물론 그 바빌로니아에서 포로 생활을 할 때만큼은 아니었을지라도 삶의 터전과 그 성전이 무너진 그들의 현실은 그리 밝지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존감이 산산이 깨어진 상태로 폐잔병의 몰골로 삶의 현장을 재정비해야 했습니다.
어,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제게 특히 귀하게 느껴졌던 부분이 있는데, 무엇보다 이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주목하고 있다는 그 부분이었습니다. 어, 얼핏 하나님의 백성이 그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는다는 것이 뭐 그리 대단한 일인가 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삶에서 실패하고 패배를 경험하고 좌절을 느낄 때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우선하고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결코 당연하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저를 비롯하여 우리 인간은 대부분 삶에서 필요한 것과 급한 불부터 내 마음에 닿는 것부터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또 그렇게 믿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훈련부터 해야 한다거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의 자리부터 세워나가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그렇게 믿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왕 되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신다는 그 명백한 사실 위에서 다시 시작하기보다는 우리 인생에 내 손으로 수습해야 한다는 그 믿음 위에서 시작할 때가 훨씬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 삶을 튼튼하고 견고하게 지어나가는 작업은 우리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릴 때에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차츰 깨닫게 되는 것이 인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말씀이 한 구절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스가랴를 비롯하여 성전을 재건하던 모든 사람들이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이 완전히 파괴돼서 사람들이 절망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심지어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방해 공작에 계속 시달리고 있던 때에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 말씀하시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이것은 꼭 성전을 지을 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성전 재건축이라는 이 사건을 빗대어서 하나님의 백성 모두에게 분명한 그 신앙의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우리의 삶이 차츰 지어져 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실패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어, 어쩌면 두렵지만 우리가 이스라엘처럼 처참히 무너지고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의 재건과 회복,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너지지 않거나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새롭게 지어져 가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영으로 선한 영향력을 품으며 이 땅 위에 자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것에 관련해서 참 재미있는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어, 가르치셨을 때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과 함께 떡과 잔을 나누었습니다. 어, 이것만큼 놀라운 일이 있겠습니까? 죽은 이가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몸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주시는 사건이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지금 이 순간만큼 사람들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을 충분한 능력이 있던 때가 있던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이것보다 더 충분한 힘이 필요한 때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재밌는 것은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세요. 언제까지 기다리라고 하십니까? 나의 영이 너희에게 임할 때까지. 그래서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임할 때까지 이 제자들을 남아있도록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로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사는 방법은 제자들의 능력과 힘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 보혜사 성령께서 그들과 함께 계실 때에야 그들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제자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셔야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부흥하는 독일교회와 서울 생수의강교회 형제 자매님들의 인생이 지금 혹시 파괴와 좌절과 절망을 겪고 계신다면 그것에 너무 깊이 침잠하지 마시고 이 때를 빌어 하나님의 영으로 새롭게 세워나가는 거룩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나의 힘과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우선 삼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어져 가는 법을 겸손하게 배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놀라운 지혜가, 이 신앙의 진리가 저와 여러분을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낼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을 기대하는 자들로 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시시때때로 세상살이가 우리의 우선순위가 될 때가 많이 있지만 우리를 깨우치셔서 하나님 앞에 먼저 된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이 땅을 씩씩하게 살아내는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